헤라 클래스. 안녕하십니까. 클래스병원 척추외과 전문의 박상만 원장입니다. 그 척추뼈가 충격이 이렇게 왔을 때 이렇게 뼈끼리 부딪히면은 충격이 그대로 뼈에 가기 때문에 그 사이에 충격을 흡수해주는 구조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흔히 허리 통증, 다리 통증 이렇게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좀 주의해야 될 거는 목 디스크가 심할 때 마치 허리 디스크처럼 증상이 올 수가 있습니다. 왜냐? 수술에 능숙한 사람이라면 그게 어떤 방향으로 터지든 어느 위치에 있든지 간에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디스크가 터졌을 때 크게 수술하는 방법이 제가 알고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시경으로 하는 방법, 두 번째는 피부를 좀 더 많이 절개를 해가지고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전에 흔히 얘기하는 고전적인 방법은 조금 더 열고 현미경이라는 기구를 이용해 가지고 안을 들여다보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옛날부터 했던 시술법이고요. 내시경이라는 도구가 개발이 되고 발달이 되면서 이제 내시경으로도 수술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두 가지의 차이점은 현미경으로 하게 되면 피부를 절개해서 그 피부를 절개한 다음에 수술 부위까지 이렇게 어느 정도 공간을 확보하는 작업이 필요한데, 내시경은 피부 절개를 조금만 해서 이 기구를 넣어서 안에서 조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수술 범위가 훨씬 더 적습니다. 그리고 회복도 훨씬 더 빠르고요. 이전에 했던 현미경적인 수술 방법보다는 훨씬 더 환자분한테 부담이 좀 적게 들어서 수술 방법으로만 치면은 현미경과 내시경이 있는데, 환자분께서 수술 끝나고 나왔을 때 회복하는 측면만 놓고 봐도 내시경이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재발 가능성이 있습니다. 좀 안타깝기도 하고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얘기는 하지만 최대한 방지를 한다고 하더라도 재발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디스크가 이제 터지는 거에 따라서 양상은 좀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디스크가 있고 터진 게 이렇게 나와 있다라고 봤을 때 1번 터진 것만 제거한다. 2번 터진 것도 제거하면서 안에 있는 것까지 같이 제거한다. 이렇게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만약에 1번을 했을 때 환자분들께서 생각하는 디스크 제거라고 했을 때는 요거 다 제거한다고 생각하실 수 있으세요. 그럼 요거 다 제거하면 당연히 디스크 나올 디스크 없는 거 아니냐, 재발이 왜 있냐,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는데, 실질적으로 수술을 할 때는 요거 터진 디스크를 제거한다는 뜻입니다. 그럼 남아있는 디스크가 있겠죠? 그러면 이 남아있는 디스크 이거 왜 제거 안 하냐? 1번 이 디스크가 그래도 기능을 해야 됩니다. 이 디스크가 작동을 안 하게 되면 지금은 괜찮지만 나중에 훨씬 더 통증이 오실 수 있으세요. 두 번째, 이 디스크를 다 긁어버려 버리면 이 디스크의 기능도 없어지지만 이 디스크의 상태도 안 좋아집니다. 즉 상태가 원래는 조금 뽀송뽀송하고 탄력이 있는 디스크이지만 사람 손이 들어가서 기구가 건드려 버리면 이 디스크가 상해버리죠. 그러면은 상한 디스크가 돼서 조금 더 빨리 안 좋아집니다. 그러면은 환자분들께서는 나 지금 디스크 수술하고 좋아했지만 10년이고 20년이고 지났을 때 수술받은 디스크가 빨리 상하기 때문에 또 다른 수술을 유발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디스크가 있고 터진 디스크가 있을 때 이 터진 디스크만 제거를 하는 게 일단은 좋습니다. 수술 시간도 좀 짧아지고요. 안쪽에 있는 디스크가 좀 더 좋기 때문에 회복도 좀 더 빠를 거고 나중에 기능도 제대로 할 거고, 그러면은 재발 어떻게 할 거냐 라고 물으시면 흔히 얘기하는 관리를 하셔야 돼요. 이거는 저희 병원도 포함해서 의사들이 아무리 수술을 잘해도 재발할 수 있는 거를 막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확률적으로 5%, 10%를 얘기를 하는 이유가 이 안에 있는 디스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수술을 해서 좋아졌을 때 관리하셔야지 이 디스크가 재발하는 걸 막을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병원 클래스 병원에서는 지금 수술로는 양방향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수술 설명 방법 중에 현미경과 내시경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중에서도 내시경을 하고 있고, 내시경을 택한 이유는 현미경보다는 환자분께서 회복 속도가 더 빠른 거고요. 내시경 안에서만 놓고 보면 한쪽으로만 들어가서 하는 수술, 이거는 즉 환자분 입장에서는 절개선이 한 1cm 정도 혹은 1.5cm 정도의 하나만 생기는 수술이 되고요. 양방향이라는 거는 두 개가 들어갑니다. 즉 한쪽은 카메라가 들어가고 한쪽은 도구가 들어가기 때문에 피부 절개를 대략 한 0.7에서 0.8 정도 되는 절개 부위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 요거 두 개를 뚫어서 수술을 하는 법이 양방향 내시경인데요. 양방향 내시경으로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양방향 내시경의 장점은 첫 번째, 내시경이기 때문에 이 내시경 이 도구가 들어가는 이 길의 환자분들의 근육의 손상이 별로 없어요. 두 번째, 이 한쪽은 내시경을 보고 한쪽은 도구로 보기 때문에 이 두 개가 조금 더 자유롭습니다. 즉 수술하는 의사 입장에서 봤을 때 내가 보고 싶은 곳을 보고 내가 수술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겁니다. 단방향 같은 경우는 같이 들어갑니다. 내시경과 도구가 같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조금의 제한이 있다라고 보는데, 양방향 같은 경우는 내가 보는 부분과 도구가 이렇게 두 개가 따로 놀고 있기 때문에 훨씬 조작이 더 쉽다. 즉 수술 시간이 짧아지고 다음에 내가 원하는 부위, 조금 위치가 안 좋은 부위에 디스크가 터진 부위를 조금 더 쉽게 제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은 양방향 내시경으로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환자분들께 설명을 어떻게 하느냐. 첫 번째는요, 자세를 보통은 이렇게 똑바로 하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게 잘 안 됩니다. 솔직히 저도 잘 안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려면 등, 허리, 어깨, 목 다 힘을 주고 있어야 됩니다. 왜냐, 원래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있거나 이렇게 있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려고 하면 힘을 주거든요. 그러면 5분은 못 버텨요. 그리고 버틴다 하더라도 아프고, 하고 나면 이게 바른 자세가 맞나? 내가 왜 더 아프지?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저는 첫 번째, 그냥 편안한 자세, 이렇게 하든 이렇게 하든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하나만 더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앞으로 숙이는 것보다는 뒤로 가는 게 나으세요, 차라리. 그래서 만약에 환자분들께서 앉아서 하시는 직업 중에 의자를 지금 제가 안고 있는 이런 의자 말고 목이 있는, 목받침이 있는 의자가 된다, 그 직장의 여건이 된다 그러면은 목받침이 있는 의자를 해서 뒤로 차라리 90도에서 살짝 뒤로 한 80도, 75도 정도만 하시면은 목도 조금 편하실 것 같고요. 근데 조금 더 이제 더 뒤로 가게 되면은 목은 편한데 허리가 조금 부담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거 선을 환자분께서 스스로 찾아보시면 되세요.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편한 자세를 하시다가 생각이 나면 스트레칭, 내 상체를 약간 펴는 느낌과 함께 위로 잡아 당기는, 머리를 위로 잡아 당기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10초만 있다가 푸시고, 이거를 그냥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만 해주시면은 아마 허리가 조금 더 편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자세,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스트레칭은 어쩌면 목과 등, 어깨 쪽에 조금 더 좋으세요. 왜냐하면 앉아서 한다고 쳤을 때, 앉아 있을 때는 어쨌거나 이 허리 쪽에 부하가 어쨌거나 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또 다른 두 번째 팁은, 앉아 계시면 한 번씩 서세요. 이렇게 그냥 그 자리에서 그냥 한번 이렇게 서가지고 한 10초만 서 있다가 그냥 앉아서 다시 하세요. 그게 훨씬 더 아마 조금 더 생활적으로 봤을 때는 좀 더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일하시기 직전에 자리에 앉기 전에 혹은 업무를 시작하시기 전에 30초만 허리 돌리세요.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그냥 허리 한번 슥 한번 돌리고 앉아서 하시면은 아마 훨씬 더 편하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생각날 때마다 그냥 화장실 한 번씩 가세요. 그 근무 환경을 한번 떠나는 게 환자분 몸의 스트레스도 조금 떨어지고 이 많이 쓰고 있는 근육들도 좀 풀어지고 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4시간 한다라고 치면 최소한 한 번만이라도 그냥 화장실 한번 갔다 오시면 아마 허리가 목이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조금 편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세 개를 말씀을 드렸는데 물론 여건에 따라서 조금 다 차이가 있긴 합니다. 근데 가장 핵심은 그냥 생각날 때 쉰다, 요렇게만 생각하셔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일상생활을 하실 때 생각날 때 잠깐 쉬는 타임을 가지시면은 아마 훨씬 도움이 되실 거라고 봅니다. 디스크는 어떻게 보면은 조금 슬픈 질병입니다. 왜냐? 감기 같은 경우는 한번 걸리고 약 조금 먹으면 좋아지잖아요. 근데 디스크는 이게 한번 걸렸을 때도 조금 힘들고 좋아지는 것도 그렇게 막 빨리 좋아지는 것 같지도 않고, 그리고 또 걸리고 나이가 들면서 더 자주 걸리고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슬픈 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거를 막을 수는 있고 조금 진행을 천천히 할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이 습관적으로 자세를 바꾸는 거, 앉아 있다가 서는 거, 서 있다가 앉아 있는 거, 이런 거라든지, 내가 뭔가를 무거운 거를 들기 전에 가볍게 허리 한번 돌리는 거, 30초 혹은 10초만 허리 돌리고 하셔도 훨씬 도움이 되세요. 만약에 운동을 싫어하시면 그냥 산책 아니면은 그냥 가벼운 운동만 하셔도 허리에는 확실히 도움이 되니까 근처에 있는 병원, 근처에 있는 조금 얘기 한번 가까이 있는 병원 가셔서 얘기라도 한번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충분히 조언 들어보시고 할 수 있는 운동이라든지 할 수 있는 습관 교정 같은 거 아니면 스트레칭 이런 것들 배우셔가지고 시간 날 때마다 가끔씩 하시면은 아마 허리에 훨씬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지금까지 클래스병원의 척추외과 전문의 박상만 원장이었습니다. 헤라 클래스! 감사합니다.